이상한 거 뿌렸어?
그니까, 아니, 뿌리려고, 농구 끝나고. 한번 그것도 뿌리고 또 뿌리려고. 그래서 내가,
야, 왜 근데 우리 볼이야?
잠깐만.
야, 왜 우리 볼이야?
잠깐만.
아니야.
잠깐만요!
어웨이 공격이에요, 어웨이.
어웨이, 하이트 공격. 하이트가 1-3.
파트 체인지지.
쿼터 체인지. 네, 빨리빨리 운영할게요. 다음 시간 없으세요. 데드 타임 없이 할게, 1분.
1분 제대도 없어?
어? 아니, 하나 더 있어.
1분 제대도 없어?
응, 없이 그냥. 왜냐면 또.
안 돼. 인정?
Good shot.
파이팅, 파이팅! 아, 1월 안 뛰면 살살도 느낌 있잖아. 아프면, 이게 초기 증상이거든, 아팠을 때. 아유! 그, 왼쪽 무릎은 그냥 일요일 월요일 아침이었다? 왼쪽 무릎은 그냥 오른쪽, 이게 무겁지? 초기 증상이네. 그 진이 또 있잖아. 그때 염좌했다가 지금 팔짝으로 갑대는 거야. 일요일 농구해가지고는. 아, 씨발, 몸 사려야 되겠다. 이거 하면 안 되겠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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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죠? 한 점 더 먹었네? 파이팅, 파이팅! 아, 그, 진이 때문에 겁나 무섭다 했어.
아, 그러니까, 아니, 근데 다 비슷비슷해서 증상이.
아니, 그니까 파열, 그니까 지금 이제 연골에 하나씩 단 거지. 하도 점프뛰고 많이 하니까. 영준이는 내가 보니까 두 달짜리고 농구 안 하면 운동 안 했을 때 하면은 더 오래 가는 거고.
재승이도 비슷하지 않아?
아니야.
걔는 어디지?
재승이는 발목, 여긴데 아까 수환형 있지?
어.
수환형 증상. 그러니까 발목이랑 이 오금다리 있지? 이쪽. 그래서 약간 수환형처럼 아픈데 계속 하니까 끝났지.
수환 형도 완전 아웃됐잖아.
그런 건 어깨도 안 좋은데, 어깨까지 안 좋고 형 수술 안 해가지고 더
그러니까 왜 안 해, 수술을?
일을 못 한대. 일을 해, 혼자 개인 사업자 일을 해야 되는데 일을 못 하니까.
아니, 야, 솔직히 그건 좀 그런데, 본인 몸이 일단 우선이지, 가장인데요.
아이샤, 아이샤. 아까 일을 안 하면은 좀 안 아픈 거 있잖아. 이게 심주면 농구 뛰면 아픈 느낌. 그런 느낌.
아, 씨발, 이게, 근데 이게 존나 웃긴 게, 솔직히 딱 해서 낫는 게 없잖아, 솔직히. 딱 해서 이건 무조건 나 이게 없어서. 야, 그건 아니지.
아이, 앉아 살살 멈추지. 내가 할 거 아니?
Good D, good D! Nice, nice! 자신있게, 깨!
시간, 시간.
아유, 까비. 14초 아니었어? 까비 맞아. 근데 간대 1초밖에 안 넘어갔어.
아, 내일 재밌겠다. 내일 어디랑 하지?
내일 뭔데?
어디야? 오클라호마랑 어디 하는데?
그래?
어디지? 레이커스.
아, 요번에 어디가 우승할지 모르겠어. 지금 레이커스 뭐지?
야, 지금 어디야?
골스가 완전 떨어졌잖아 또.
덴버 존나 잘해, 덴버도.
다음?
파울, 파울.
와, 요키치 진짜 잘하더라.
어디 덴버 팀이야?
어. 덴버가 1위였다가 지금 골스가 다시 1위로 갔잖아.
어. 근데 골스 다시 또 하향세잖아 요즘에.
골스 박살났지, 이번에 홈에서.
2주 연속.
와, 개박살났어, 진짜.
왜 그러지? 탐슨이 약간 빠져서 그런가? 뭐야, 씨.
그것도 근데, 아니, 전반적으로 듀란트랑 커리가, 아니, 듀란트가 슛을 진짜 못 넣었어.
아니, 그러니까 예전보다 멤버는 똑같은데 오히려 그 더 커져서 더 잘할 줄 알았는데 더 무너지나.
이게 확실히 에이스가 있고 그렇지 않고 계속 역할을 분배하잖아.
응.
이게 어떻게 보면 아는 거야, 어떻게 보면.
나이스. 그러니까 에이스 많아서 우승하는 게 없다고.
어. 계속 이제 하니까 얘한테도 맞춰줘야겠고, 쟤한테도 맞춰줘야겠고.
내가 보면은 딴 데 갈 것 같아 이제 돈 벌러.
그게 지금 이슈잖아. 듀란트랑 누구지?
탐슨,
아니, 걔, 아, 누구야? 듀란트랑 딴 팀에.
앤서니?
앤서니, 누구 어떤 대충 센터, 가드 아니면 포워드.
아니야, 앤서니는, 야, 앤서니, 어디지? 레이커스에서 영입을 한 해 만에 존나 얘기했는데.
카멜론.
카메라 끝났어.
아 지금 그 나왔잖아요. 걔 네, 방출해가지고 지금. 방출해가지고 지금.
아, 근데 앤서니는, 멜로는 진짜 아까운 것 같아. 왜 이 새끼가 다이어트를 왜 안 해갖고,
조금만 파이팅!
3대2야, 3대2! 왜 기다려?
아예 밀어붙였어야 되는데 좀
아, 쉬워.
지쳤어. 나이스. 아유.
저 분이 우리 한다는 생각 있다는 분이지, 검은 나시가. 전에 왔었어?
한 번. 그때 개수, 그니까 우리 인원 3명일 때 개수 있잖아, 하나. 그때니까 의미가 없는 거 있잖아. 아, 잘하셔. 함주영 같아. 플레이가 여유롭게.
몸이 두꺼워.
근데 나이 어린데? 의외로?
그래? 몇 살인데?
아니, 뭐냐면, 모르겠는데, 저 25분 뉴욕 분한테 형사 부르더라고.
25번이 어디?
저기, 맨 왼쪽에 있는 분 앉아있는 사람 있잖아. 형이라 부르더라고.
저건 나이가 많은 우리보다 어려?
우리보다 어리잖아. 나 뭐 25 우리보다 어린 것 같은데?
그래?
나 형 살짝 초등 같아.
아, 나는 우리 팀이 다 와서 할 줄 알았지, 오늘.
왔는데, 진이가 불렀더라고. 없어도 됐는데.
솔직히 없어.
아유.
저런 레이업을 하는 거지. 레이업 패스를.
내가 불렀어. 잘했어, 잘했어.
블락 당해도 돼.
파이팅, 파이팅! 뭐 안 뛰고.
야.
아이. 제니 한 번 더 뛰라고 뭐. 한영이가 많이 뛴 거야? 제니가 많이 뛴 거야? 아, 한영이가 들떴구만. 아니, 똑같네. 아, 한영이가 들떴구만. 한영이 더.
가자, 3이야, 3이!
나이스 백! 잘한다. 뛰어줘야지! 한영아, 마지막까지 한 번 더 들어갔으면 됐는데. 지쳐서. 한영.
아, 속을 너무 못 먹는다, 진짜.
지쳐서 어쩔 수 없어.
아니, 기분 좋아.
이제 해줘야지, 이제. 지친 거. 아. 한영이 더 뛰어야지, 한영이.
야,
아유!
너무 시켰네.
지쳐서 대충 던졌네. 아, 잘 흘러. 거의 100%야.
Good shot!
2분, 2분, 2분 전, 2분 전, 조금 화이팅! 2분, 2분, 파이팅, 파이팅!
아이고야, 아이고야.
마지막 승리로 부탁한다.
승리?
승리, 아니, 40초 이기고 있잖아.
밑에서 벌어지는데?
어? 이기고 있어, 우리가.
지고 있어.
어?
4점 차를 지고 있잖아.
아, 지고 있어? 아, 아, 지금 난 이기면 되지 않았네.
그래.
미안하네. 역전해야지, 그러면, 역전.
역전하자, 승현아.
승민아, 항상 했는데, 항미 믿으시오, 항미.
야.
용마를 바꿔, 용마.
한 개만 쓰고만, 한 개야, 항미.
용기, 용기.
Go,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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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파울, 파울.
파울! One shot!
One, one.
그냥 흘려, 승현아, 계속.
아, 1분?
너무 많이 흘리는데?
그래? 아니, 1분 남기면 해.
막 갔는데?
47. 쉬는 시간 없이 하면 되지.
1초에서, 1분에서 멈추는데.
해야지. 시간이 없으니까.
가?
가, 시간이.
Good shot!
또 준비하다 다시 올라 한다고.
한 20분에 문 열어달라고 그러더라고. 6시 20분에 와가지고 문 열어달라고.
아, 아까 제인이가?
그러니까 이게 일찍 끝나야지 아저씨 또 승질, 일찍 문 열어줬는데 10시 넘어가면 승질내진 않지만 아저씨가 괜히 우리가 의리잖아 이런 거. 아, 5분 10분 늦어내려. 아, 다 맞다. 아!
왜 그래, 갑자기.
아, 여기 아파. 여기 있지.
들어가.
갈비대 밑에. 아, 진짜 장난 아니다.
승현아, 다음 주도 나와?
어디, 여기? 모르겠어.
몰라?
아, 지금은 2점 차로.
야, 다음 주에. 다음 주.
너 농구 하나 사주고 내가 공 하나 장비 하나 들고 다니고 공이랑 호가 다 뿌려줘야지 이제 하나씩 하나씩. 조금만 파이팅 파이팅! 4초 4초!